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여름 룩북 제2탄을 가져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반바지랑 스커트 위주로 코디를 해보았어요. 그럼 같이 보실까요?
첫 번째 룩은 검은색 기본 반바지랑 귀여운 블라우스를 매치해보았는데요. 저는 반바지에 부츠의 조합을 너무 좋아해서 자주 저렇게 코디를 합니다. 반바지는 노브랜드이고 블라우스는 예전에 일본에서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부츠는 닥터마틴이고요. 두 번째 룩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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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기 전에 저는 요즘 골드 색상 액세서리에 빠져 있어서 저렇게 귀걸이랑 목걸이를 한번 매치를 해보았고요. 두 번째 룩은 제가 요즘 자주 입는 스커트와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같이 코디를 해보았어요. 저 티셔츠가 되게 얇아서 손이 자주 가고 입었을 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방 옆에 키링을 달 수 있는 저 고리가 있어서 예전에 제일 친한 친구한테 받은 키링을 달고 다닙니다. 그리고 다음 룩은 저 치마랑 플라워 크롭티와 knee socks를 매치해 보았습니다. 전 평소 크롭티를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입는데요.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서 굉장히 머리를 많이 만지고 있네요. 그리고 다음 룩은 앞쪽 트임 포인트가 있는 크롭티와 데님 반바지와 비니를 같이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저 데님 반바지는 약간 7부 기장으로 입을 수도 있고 저렇게 접어서 짧은 기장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활용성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비니 로고를 뒤로 쓰는 걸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다음 룩은 바이커 팬츠와 스트라이프 셔츠로 매치를 해보았는데요. 요즘 바이커 팬츠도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같이 매치를 해보았어요. 신발은 닥터마틴이랑 같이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바이커 팬츠가 조금 과하다 싶으신 분들은 저렇게 셔츠와 같이 매치를 해보면 생각보다 많이 과하지도 않고 낯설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다음은 밴드티와 반바지를 같이 입어보았고요. 신발은 반스이고 모자는 그냥 빈티지 가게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제가 평소 밴드티를 잘 모르는데 저 메탈리카 티가 이뻐 보여서 같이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티셔츠가 저렇게 딱 맞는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안에 넣어 입기도 편하고 기장도 딱 좋은 것 같고 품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